안녕하십니까. 구월 십육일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정치권에 다시 탄핵이 화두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내란 특별재판부 설치에 사실상 반대하고 사법부의 독립을 강조하자 여권에서 사퇴 요구와 함께 탄핵 주장이 터져나왔습니다. 이에 대통령실은 사퇴 요구에 사실상 공감한다는 입장을 밝혔죠. 그러자 국민의힘에서는 대통령실에서 대법원장의 타-, 사퇴를 요구하는 것은 헌법상 삼권분립 규정을 무시하는 것인 만큼 명백한 탄핵 사유라고 이재명 탄핵을 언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탄핵은 집권당 대표가 먼저 끄집어냈습니다. 정청래는 내란 전담재판부는 조희대의 정치적 편향성과 직위원의 침대 축구가 불러온 자업자득이라면서 대법원장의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그러더니 곧바로 대법원장이 그래도 대단한가? 대통령 위에 있나? 탄핵 대상이 아닌가라며 조, 어, 조 대법원장을 압박, 압박했습니다. 곧이어 서영교도 라디오에 출연해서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상고심을 너무 신속하게 파기환송시켰기 때문에 법률과 헌법을 위반했다는 말도 안 되는 주장과 함께 탄핵 대상으로 생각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결국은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재명의 선거법 재판에 사실상 유죄를 선고했다는 이유로 탄핵시켜야 한다는 주장을 다시 들고 나서고, 들고 나선 것입니다. 그러나 민주당은 정치적 압박 수단으로 탄핵 카드를 끄집어내기는 했지만 실제로 탄핵을 추진하기까지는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민주당이 탄핵 중독당이기는 하지만 지금은 여당이죠. 어, 여당인데다 또 대법원장을 이렇다 할 뚜렷한 사유도 없이 탄핵을 했다가는 엄청난 역풍에 휘말릴 수밖에 없습니다. 법치와 삼권 분립에도 정면으로 위배되는 그런 행동입니다. 벌써부터 많은 국민들이 이재명의 통치 스타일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는 마당에 대법원, 어, 대법원장까지 탄핵하게 되면 만만찮은 후폭풍이 불어닥칠 것입니다. 특히 내란특별재판부에 대해서 위헌이라는 여론이 압도적인 상황에서 내란특별재판부 설치에 반대하고 사법부의 독립을 주장한 대법원장을 탄핵할 경우 국제사회로부터도 엄청난 지탄이 쏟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대법원장을 탄핵하면 사법부의 기능이 제대로 발휘될 수 없고 특히 매달 열리는 전원합의체 재판도 올스톱됩니다. 대법관 회의도 원활하지 못하게 되겠죠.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고 나면 국가가 제대로 돌아가지 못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대법원장이 탄핵을 당하고 나면 아, 재판의 차질이 불가피하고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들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이재명 입장에서는 조희대 탄핵 카드를 꺼내들었을 때 사법부에서 이재명의 재판을 속개할 수 있다는, 속개할 수도 있다는 그런 위험 부담을 떠안아야 합니다. 이미 국민의힘은 장동혁 대표가 나서서 재판 속개를 언급했고 이재명 재판 속개를 위한 서명운동도 시작됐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 탄핵을 추진하게 된다면 불에 기름을 붓는 꼴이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탄핵 사유가 없습니다. 야당일 때는 아무렇게나 밀어붙였지만 그래도 여당인데 무턱대고 이재명의 재판을 서둘러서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시켰다는 이유로 탄핵을 추장, 추진하기도 민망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탄핵 추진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한 사람 탄핵 대상은 이재명입니다. 대통령실 강유정 대변인은 십오일 어제죠. 어제 오전 브리핑을 하면서 민주당 일각의 조희대 사퇴 요구에 대해서 원칙적으로 공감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사실상 대법원장 사퇴 요구에 대통령실이 동참한 것입니다. 헌법에 명시된 삼권 분립을 정면으로 위배하는 발언일 뿐만 아니라 헌법을 준수한다는 대통령의 서약과도 배치됩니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사유 가운데 가장 핵심이 헌법을 위반하는 것입니다. 논란이 벌어지자 강유정은 공감이라는 발언이 대법원장 사퇴와 관련한 입장은 아니라면서 수습에 나섰습니다. 다급해진 대통령실은 강유정의 발언 중 논란이 된 공감이라는 문구를 속기록에서 삭제하면서 판을 키웠습니다. 대통령실에서 얼마나 당황했는지를 알 수 있게 하는 부분입니다. 강유정은 오전에는 사퇴 요구에 대한 개연성과 그 이유에 대해서 조금 돌이켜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점에서는 아주 원칙적으로 공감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행정부의 수반인 이재명이 사법부의 수반인 조희대 대법원장의 사퇴 촉구에 공감하고 있는 뜻으로 비춰지면서 파장이 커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십여 분 후 강유정이 부랴부랴 대법원장 사퇴 요구 자체에 대한 입장은 아니다라면서 해명에 나섰습니다. 해명이 아니라 사실상 말바꾸기였습니다. 그래도 논란이 가라앉지 않자 다시 브리핑을 열었고, 이번에는 언론이 브리핑 취지를 오독했다면서 정정 보도를 요청했습니다. 말바꾸기가 안 통하니까 뒤집어 씌우기에 나선 것이죠. 이 과정에서 기자단의 문제가 된 공감 표현을 삭제한 채 브리핑 속기록을 배포해서 또다시, 또다시 논란이 되었습니다. 일 분도 안 돼 탄로날 일을 한 것을 보면 엄청나게 급해졌던 것이라고 그렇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기자단의 반발에 공감이라는 단어가, 단어를 다시 포함시키긴 했지만 대통령실이 실제 발언의 의미를 축소 또는 수정하려 했다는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본인들도 얼마나 큰 사건인지 깨달았던 것입니다. 강유정 발언은, 강유정의 발언은 야당이 좋은 공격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지금까지는 가급적이면 탄핵이라는 말을 입 밖에 꺼내지 않아 왔지만 오늘 조희대 대법원장 사퇴 요구에 공감한다는 대통령실의 발표를 계기로 총공세에 나선 국민의힘으로부터 탄핵 소추가 본격적으로 거론되기 시작했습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는 어제 국회에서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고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 사유는 본인이 몸담고 있던 열린우리당이 선거에서 잘 됐으면 좋겠다고 했던 그 단 한마디였다는 점을 상기시켰습니다. 장 대표는 대법원장 임기는 헌법에 보장돼 있다. 대통령이 바뀌더라도 흔들리지 말고 헌법에서 보장된 임기에 따라서 독립을, 사법부 독립을 지켜내라는 것이 국민의 명령이고 헌법 정신이다. 현직 대법원장을 향해서 사퇴하라고 외치는 민주당의 저열한 목소리에 원칙적으로 공감한다고 표현했다면 명백한 탄핵 사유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장 대표는 사법부 독립 차원에서 임기가 보장된 대법원장을 향해서 공직선거법 유죄 판결에서는 물러가라. 그게 반헌법적이 아니라면 도대체 뭐가 반헌법적인, 헌법적인가라면서 명백한 탄핵 사유라고 재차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또한 내란특별재판부에 대해서 무엇이 위헌이냐는 인식을 갖고 있는 이재명이 민주당에 더 속도를 내라는 보이지 않는 명령을 한 것 아닌가, 아, 이렇게도 따져 물었습니다.
장 대표는 그런 의식을 갖고 대한민국의 국정을 이끈다는 것 자체가 결국 대한민국 그리고 대한민국의 법치를 무너뜨리는 일이다. 저는 이 모든 것들이 대통령에 대한 명백한 탄핵 사유라고 생각한다라고 어, 그렇게도 못을 박았습니다. 장동혁은 또 검찰의 패스트트랙 구현과 관련해서 민주당에서 나경원 의원에 대한 법사위 간사를 철회하라는 요구에 대해서도 이재명이 물러나면 나경원, 나경원 간사를 철회하겠다고 밝혀 사실상 퇴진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국제법사, 국회 법사위 국민의힘 간사로 내정됐으나 아직 선출되지 못한 나경원 의원은 어제 회견 후 아직 탄핵까지 언급하지는 않겠지만 실제적으로 이재명 대통령과 민주당의 형태는 헌법에서 허용하는 범위를 훨씬 넘어선 헌법 질서 파괴를 서슴지 않고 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사실상 탄핵소추 추진 가능성을 열어둔 것입니다. 임이자 의원은 어제 정치 분야 대정부 질문 마지막 부분에 이재명 정부는 존재감과 양심 그리고 진심이 없다면서 정청래와 김병기에게 지금 바로 이재명 탄핵 소추안을 발의하라라고 촉구했습니다. 국민의힘 사법정의수호 및 독재저지특별위원회 전체회의에서도 박경호 대전 대덕, 대전 대덕구 당협위원장은 조희대 대법원장을 물러나라는 대통령실의 의견 표현이 정치적 중립성을 위반했다면서 헌법이 부여한 사법부의 재판권을 침해하는 위헌, 위법적인 발언이고 탄핵 파면감 발언이라고 날을 세웠습니다. 그는 또 과거 노무현 전 대통령이 열린우리당을 공개적으로 지지하여 선거법을 위반하고 정치적 중립을 위반했다는 이유로 탄핵 소추가 된 사실이 있는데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은 그보다 더 훨씬 중, 어, 중하고 심각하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민주당이었다면 출발 이튿날부터 시작됐을 탄핵이나 퇴진 요구가 국민의힘에서는 뒤늦게 시동이 걸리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검찰과 경찰의 어처구니 없는 행동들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십일 일이었죠. 인천 옹진구 영흥도 갯벌에 고립됐던 중국 국적의 노인을 구하려다가 숨진 고 이재석 경사 사고 사건과 관련해서 해양경찰청 내부에서 은폐를 시도했던 것으로 드러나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고 이재석 경사 팀원들은 십오 일 이 경사의 발인을 앞두고 열린 기자회견에서 해경 내부의 진실 은폐 시도가 있었다고 폭로했습니다. 동료들이 파출소장이 이 경사를 영웅으로 만들어야 하니 사건과 관련해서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유족들에게도 눈물만 흘리고 아무 말도 하지 말라는 지시가 있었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이들은 왜곡된 사실을 바로잡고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입을 열었다며 사건 직후 인천해경, 인천해경서장의 지시사항이 전달됐고 구조지연과 대응 실패가 있었음을 역시 증언했습니다. 무전기록에 따르면 수심이 높아지고 있다는 경고에도 불구하고 지원 인력이 투입되지 않았고 이인 일조 근무도 어떤 원칙도 무시됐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사건을 접한 국민들은 이 사건은 단순한 사고, 단순한 사고가 아니다. 구조 실패, 대응 지연, 내부 은폐 시도까지 복합적인 의혹이 제기되고 있으며 해경 조직의 구조적 문제와 지휘 체계의 허점을 드러내는 참사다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온 나라가 시끄러워졌다는 점을 감안할 때 고 이경사 사고 역시 특검을 임명해야 한다는 여론이 들끓고 있습니다. 검찰은 더욱 터무니없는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측근인 이화영의 검찰청 술파티 위증 혐의 및 쪼개기 후원 혐의와 관련해서 재판부가 국민참여재판을 열기로 결정한 것인데, 기소검사가 대검찰청으로부터 재판 참여 승인을 거부당했습니다. 이재명에게 치명적인 대북 불법 송금과 관련된 직접적인 재판은 아니지만 그 선고를 빌미로 대북 불법 송금 사건을 뒤집어버리겠다는 것이 이재명 측의 전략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술파티 위증 혐의 자체는 그렇게 큰 사건이 아니기 때문에 참여재판에서 가볍게 판단해서 무죄가 선고되면 이재명이 불법, 대북 불법 송금에 관여하지 않았다고 주장할 수 있는 결정적인 근거가 마련되는 셈이 되게 됩니다. 원래 사건을 기소한 검사는 다른 검찰청으로 발령이 내려지더라도 직무대리 발령을 받아서 공판에 참여하는 것이 관례이고, 또 특히 국민참여재판의 경우 무죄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대검 예규상 수사검사가 참여하는 것이 원칙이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검찰청에서 직무대리 발령을 끝까지 거부하면서 공판장 여부를, 공판 참여 여부를 허가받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부산고검 창원지법의 서현욱 검사는 어제 검찰 내부망 이프로스에서 저 업무대리 불허를 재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제목의 게시글을 올려서 이 같은 사실을 밝혔습니다. 수원지검 형사 육 부장을 지내면서 이화영의 중국 위증 및 쪼개기 후원 사건 등을 기소한 서검사는 지난달 인사발령 이후 공판 참여를 위한 직무대리를 대검에 요청한 뒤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대검이 이를 불허한다면서 결정을 뒤집었다는 것입니다. 서검사는 법정 안팎에서 기소 자체를 문제 삼고 있는 상황에서 기소 과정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제가 공판에 참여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한다며 검찰 직무대, 검찰 직무를 대행 중인 노만석 대검차장을 향해서 여러 차례 내부적으로 요청, 요청드렸지만 한계를 느껴 공개적으로 요청드림을 송구스럽게 생각한다. 하지만 직관, 수사검사가 직접 공판에 참여하는 것을 직관이라고 한답니다. 직관하더라도 창원지법 업무에 소홀함이, 소홀함이 없도록 각별히 유의하겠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조선일보 취재에 따르면 지난해 십일월 십사일 대검 공판 송무부는 수사검사가 국민참여재판에 적극 참여하도록 지시하는 업무 연락을 일선 경찰서에 돌렸습니다. 국민참여재판의 경우 일반 사건에 비해서 무죄율이 높기 때문에 수사검사가 적극적으로 재판에 참여해서 만전을 기해달라는 주문이었던 셈입니다. 이 같은 수사검사의 국민참여재판 참여는 대검찰청 예고에도 참, 예규에도 참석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라고 규정되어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재판 결과에 따라 항소 여부를 결정할 때도 수사검사의 의견을 적극 참고하도록 하고 있고, 항소 이유서는 수사검사가 직접 작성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사검사가 공판에 참석하지 못한 상태에서 재판에서 져서 만약에 항소를 하게 된다면 수사검사는 공판에도 참여하지 못한 상태에서 항소 이유서를 작성해야 되는 셈입니다.
서검사의 게시글에는 여러 검사들이 공감을 표시했습니다. 박현철 광주지검장은 대검에서 승인한 직무대리를 번복해서 불허하는 이유를 알기가 어렵다. 맡겨진 사건을 수사하고 기소한 검사가 공개된 법원에서 책임지고 공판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헤아려 주시기 바란다라고 말했습니다. 서울고검에서 항소심 사건 공판을 전담하는 공봉숙 검사는 수십 건씩 진행 중인 재판 중에서 일 심 판결문이 수백 장인 사건 한두 건만 직관이 해제돼도 감당하기 어려운 것이 현실이라고 밝혔습니다. 검찰 수뇌부에서 사실상 이화영의 재판에 무죄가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는 이유입니다. 이러니까 이재명 정권이 검찰을 만만하게 보고 검찰청을 아예 폐쇄시켜버리고 검찰의 수사권을 박탈시켜버리겠다고 밀어붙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역시 검찰의 자업자득이라고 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